이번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눈에 띌 수 있게, 지금 저 앞에 있는 차 같은 경우는 닭꼬치 차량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빨개요. 요즘에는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뭐 소떡소떡이라든가 탕후루까지 다양한 어떤 음식들을 하고 계세요.
음. 장사 공간이 길어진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네.
스페이스 캠핑카로 이제 지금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수익이 좋습니까?
네.
이것이 지금 인터뷰 예상된 게 아니었습니다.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육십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스페이스 캠핑카의 푸드, 아, 캠핑카 이제 완전히 좀 다듬어져서 좀 더 완벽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 측면에 이렇게 열 수 있는 창이 하나였는데 두 개로 이렇게 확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캠핑도 즐기고 장사도 할 경우에 매대가 두 개가 생기는, 네, 그러한 기능을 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데칼도 보시면 이렇게 walnut 느낌의 데칼이 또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무지개처럼 또 이런 느낌의 네, 캠핑카도 같이 출시가 됩니다. 이런 기능적인 설명이랑 또 장사를 했을 경우에 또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한번 대표님과 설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대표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비가 와서 우산을 쓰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요거 지금 보시면 신제품이죠.
네, 신제품이죠.
아, 기존과 차이점이 보면 이렇게 열 수 있는 폴딩 도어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네.
이렇게 만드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는 이제 듀얼창이 하나만 있는 차량으로 커피 장사를 했었거든요.
네.
하다 보니까 이제 이쪽에서 커피를 내리고 커피를 판매하고 뒤에서 서포트 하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요.
네. 음.
동선이 많이 꼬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하면 어떻게 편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 이게 창을 두 개를 내자.
두 개 가보자.
네, 그래서 두 개를 내게 됐고, 이제는 이제 저는 커피를 팔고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이제 머신기, 옆에다가 그라인드, 또 때로는 이게 이제 여기다 칸막이를 놓고서 여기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구조도 나오고, 아니면 여기에서 이쪽에서 판매할 수 있는 구조.
음. 음. 음.
올 여름 같은 경우는 제가 장사를 나가서 정말 좀 많이 벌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 판매되시는 분이 두 분이 앉아서도 충분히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었죠.
대표님이 장사도 직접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직접 하시고 고객분들도 차를 출고해서 어, 요즘에 또 코로나 이후에 또 지역 축제가 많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한 구월, 뭐 시월, 뭐 팔월부터 쭉 있었는데 잘 됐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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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부터 좀 잘 됐죠?
네.
사월, 오월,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까지는 장사가 그닥 좀 잘 됐습니다.
음. 음.
저희 고객님들도 좀 많이 버신 고객님들도 계세요.
어, 스페이스 캠핑카가 지금 월요일, 화요일은 에이에스만 집중적으로 하고 나머지 일자는 생산만 집중적으로 하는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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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시적으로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에이에스를 하고 있고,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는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대략 몇 대 정도 출고됐습니까?
알렌시아 백 대 넘었죠.
백 대 넘었어요.
네.
자, 그 중에 백 대 중에 장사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
요즘 알렌시아는 거의 다 장사를 하시더라고요.
아,
생계 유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어, 커피 장사가 엔젤로서도 가능했었는데 옛날 엔젤로 장사하신 분은 많지는 않으시고 알렌시아는 거의 다 아마 일 호차부터 계속 장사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그럼 백 대 정도의 지금 푸드 캠핑카가 전국에 지금
네, 거의 그렇죠. 한 육십 대 이상은 아마 장사하고 있을 거예요.
움직이고 있는 거네요.
네, 네.
캠핑도 하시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숙식을 하시면서.
그렇죠.
그게 가능한 건데.
어, 요번에 저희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한 달, 그 고성 산림 엑스포 가셔가지고 한 달 동안 숙박하시면서 좀 많이 버셨어요.
네. 음.
네.
어, 그 행사가 한 달 동안 지속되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있었습니다.
아, 그런 것도 가능하구나.
이제 행사들이 이제 월요일부터 예를 일주일짜리도 있고, 뭐 열흘짜리도 있고, 한 달짜리도 있고, 아니면 금토일 삼 일짜리도 있고, 아니면 뭐 토요일, 일요일 이틀짜리도 있고, 그건 내가 행사를 어떤 행사를 갈지에 따라서 행사는 주어지는 거고, 또 잘 되는 데가 있는가 하면 또 잘 안 되는 데도 있고.
네. 네. 음. 음. 음.
네.
그건 이제 복불복이긴 하지만 대략 그래도 장사는 웬만큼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저는 좀 잘 법니다. 네, 운때가 좋아가지고 저희 고객님들도 여러분들이 좀 잘 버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laughs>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차를 좀 더 볼게요.
네, 네.
자, 요 차량은 보시다시피 이제 포터, 포터 투로 어, 제작이 됐는데, 자, 그 전에 베이스 차량이 포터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포터 디젤 모델이 단종이 된다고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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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종됐죠. 유월 달에.
네. 근데 지금 스페이스 캠핑카는 차량을 좀 많이 확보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저희도 이제 칠월 달까지 계약을 하다가 단종됐다 해서 차가 한동안 안 나왔었어요.
네. 음.
그래서 문의, 문의하시는 분들한테 단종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월 달 되니까 또 몇십 대가 나오고 또 이달 되니까 또 몇십 대가 나오고, 그래서 차를 좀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어.
대략 한 사십 대 정도.
아, 그럼 아직도 여력이 충분히 있는 거네요.
네, 한 이십 대 정도 더 계약이 가능해졌어요.
지금 계약이 몇 대 정도 밀려있죠?
지금 저희 한 삼십오 대 정도 밀려 있습니다.
아, 그럼 아직도 한 사십 대 정도는 더 계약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이십 대 정도 계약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아니죠. 한 이십 대 정도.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보시면 벙커 쪽도 이렇게 뭐 알렌시아 특색 맞게끔 이렇게 약간 상어?
네. 네.
상어 느낌?
약간 장사의 느낌.
<laughs>
네. 기존의 모델은 이제 캠핑카 쪽에 가까웠고요.
네. 네.
이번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눈에 띌 수 있게.
네. 자, 벙커 쪽 이렇게 돼 있고, 측면 쪽은 사실 뭐 요쪽에 봤을 때는 그냥 일반 캠핑카와 동일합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이렇게 되고 캠핑카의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요.
자, 스페이스의 그 알렌시아 푸드 캠핑카 형식 승인 자체가 푸드 캠핑카로 인증이 나는 차량인 거죠.
네. 네. 푸드 캠핑카로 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자동차 등록증에 써 있습니다.
네. 네, 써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스펙 여쭤볼게요. 요 신제품 같은 경우 배터리 얼마 기본 들어갑니까?
네. 네. 배터리 구백이십.
인산소 구백이십, 태양광은요?
네네. 팔백입니다.
팔백, 청수 얼마 들어가죠?
네. 청수 이백오십.
청수 이백오십, 오수는요?
네. 팔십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화장실인데, 여기는 화장실은 이제 창고도 쓸 수 있고 이동식 변기를 쓰게끔 돼 있죠.
네. 참고로 많이 쓰시죠? 네네.
한번 열어보시면, 네.
아직 조금 제작이 덜 됐습니다. 이제 랩핑하고 들어와가지고.
마감 상태 조금 불량해요.
아, 이렇게 포타포티 들어가 있고, 네, 이런 상태로 쓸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wrapping은 지금 보시면 여기 원래 느낌으로 이렇게 무늬목 느낌 준 게 있고, 여기에 보시면 <laughs> 이건 완전히 지금 무지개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괜찮네요.
네. 네네네네. 네. 네, 이거는 이제, 네네.
<laughs> 느낌이.
아무래도 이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상업성인 걸 많이 떼야 되고 차가 좀 이뻐야 되고, 그래서 이제 요런 색깔로 해서 좀 다양하게 디자인을 한번 해봤어요.
네. 네. 음, 두 가지 지금 느낌이 있는 거죠.
네네.
무늬목 느낌, 그리고 이렇게 알록달록한 느낌.
네, 네.
이렇게 있는데, 자, 이 차량은 축 연장을 지금 한 차량이죠, 다.
축연장 했죠.
자, 축 연장이 돼서 전체 길이가 한 육이공급, 육사공급, 육 미터 사십 정도의 어, 길이가 나옵니다.
네, 거의 구백, 음, 육사공. 네, 네,
그래서 캠핑카의 기능은 그대로 살려서 이 안에 어, 장사를 할 수 있는 장치들을 장착이 되는데, 자, 이 모델 같은 경우, 자, 스페이스 원래 알렌시아 같은 경우는 출입 도어가 사실 측면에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보시면, 근데 지금 바뀌었어요. 후면으로.
네, 네, 네.
원래는 이쪽이잖아요.
옆에 있었죠?
이쪽이 출입문인데 여기 이제 폴딩 도어 두 개가 들어가면서 과감히 열어버렸고, 뒤쪽으로 이렇게 문을 뒀습니다.
그렇죠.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듀얼창이 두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측면에 문을 달 수 있는 구조도 안 나왔고, 그래서 사실은 뒤로 가는 게, 어, 예전부터 알렌시아를 만들 때 A 모델, D, 그러니까 B 모델 이렇게 두 가지를 했었는데, 처음 시작할 때 옆 모델로만 진행을 하다 보니까 계속 옆으로만 진행이 됐었어요.
네. 네. 음. 음.
근데 이제 후반에 사용하다가 너무 제가, 저도 저기 앞에 있는 게 제 차지만 불편하더라고요.
네.
자, 그 장사를 나갔을 때 도저히 안 되겠다, 후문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결국 만들게 됐어요.
어. 네. 음. 자, 후면으로 출입을 하게 되면 이쪽 공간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을 좀 더 매대가 커지는 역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후면 쪽에 도어를 두면서 원래는 이쪽에 사실은
네. 네. 우리가 가구가 있었죠.
그렇죠.
네, 신발장, 뭐 기타 수납장.
가구랑 또, 네. 네, 그런 게 어디로 이동한 거예요, 그럼?
어, 그게 이제 이 밑으로, 밑으로 좀 많이 들어가 있죠.
아, 밑으로. 아, 요렇게 빼고 엄청 넓어 보이네요.
네, 네, 네. 되게 넓어 보이지 않아요? 넓어 보이시죠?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이드 스텝도 이쪽으로 나와 있고요.
네.
수동인가요? 사이드 스텝?
네, 수동입니다.
네, 수동으로 되어 있고.
저는 자동을 별로 안 좋아해서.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네. 한번 들어오시죠. 비가 오니까 신발 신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들어가 보니까 굉장히 넓네요.
네. 상당히 길죠.
네, 원래는 이쪽 공간이 이제 가구가 들어가고, 네.
원래 가구가 들어갔고 이쪽에 출입문이 있었죠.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렇게 빼니까 이 장사하는 공간이 <laughs> 어마어마해졌네요.
네.
거의, 거의 한, 한 사 미터 정도가 매대가 생기는 거예요.
한 네 분 정도 앉아서 장사할 수 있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그라인드, 저 같은 커피니까 그라인더 놓을 수 있고, 여기다가 이제 아, 머신기, 그라인더, 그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상판을 덮었을 때 내가 여기서 커피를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구조도 나오고, 옆에 있는 분들은 이제 에이드나 기타 슬러시나 기타 이런 것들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죠.
어, 커피 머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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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캠핑카의 목적보다는 조금 더 푸드 캠핑카 쪽으로 기울어진 게 아닌가.
네. 좀 기울었습니다.
이런, 자, 기울었는데 그렇다고 캠핑이 안 되는 건 아니죠.
네. 그렇죠. 더 넓어졌죠.
자, 한번 닫아봐 주시겠습니까? 폴딩 도어를 닫게 되면 여기에 또 캠핑카의 창처럼 열 수 있는 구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닫았을 경우에 이렇게 열게 되면 또 캠핑카처럼 느낌이 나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 닫았죠. 닫으니까 여기만 열게 되면 또 개방감이 훨씬 더 좋아진 캠핑카처럼 쓰는, 네, 그러한 구조가 됩니다. 이런 느낌 맞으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약간 두 가지의, 네, 목적이 충분히 결합되는 차량으로 생산이 된 것 같습니다. 벙커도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두 명 잘 수 있잖아요. 그죠?
두 명 충분히 주무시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장사하시는 분이 보통 두 분, 이 인 일 조로 다니시잖아요.
네. 그렇죠.
부부일 경우가 많고 주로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죠.
네, 네. 많죠. 요즘 젊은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아, 있어요.
네.
어, 그래서 네, 벙커에서 주무시면서 여기서 장사를 하고 티비도 시청하고 장사 끝났을 경우엔 이제 그렇죠.
사십 대 분들도 있어요. 네. 캠핑도 하고. <laughs>
이런 공간인데 지금 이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오는데 여기를 어떻게 지금 그냥 평상으로 쓰는 건가요?
평상으로 쓸 수 있죠.
아, 평상 쓰고 여기 전체가 닫히는 건 아니죠.
네.
평상으로 안 되는 건 아니죠.
어, 다, 여기까지는 침대 변환이 되는 거죠.
네.
테이블이 들어가니까.
아, 아, 테이블 들어가니까 테이블 놓고 저 매트리스 깔면은
네, 네. 테이블 놓고 깔면 이제 침대 변환이 요만큼 나오는 거죠.
어, 어, 그러면 위에 두 분, 여기 한 세 분, 다섯 명까지 갈 수 있겠네요.
이 미터 정도 돼요. 네, 한 세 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승차 인원은 이게 지금
아, 이번 차 같은 경우는, 후문 같은 경우는 삼 인승으로 냈습니다.
삼 인승이죠.
네.
앞에만 두, 세 분 승차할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왜냐면 저희가 몸무게를 예전에는 오 인승이다 보니까 좀 타이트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삼 인승을 해가지고 몸무게를 좀 여유 있게 한 삼 점 사오 톤으로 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지금 너무 많이 싣고 다녀요.
아,
네, 너무 많이 실었는데 검사를 가면 맨날 오버가 돼요.
음,
짐을 뺀다고 빼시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안 뺐는데 고객님은 뺐대.
음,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빼보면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삼 인승으로 내면서 차 무게를 삼 점 사오 톤으로 늘렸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측면에 수납장, 전자레인지 뭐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전자레인지 가-, 많이 씁니다. 이것도 그죠?
네.
많이 쓰죠. 근데 배터리가 구백 암페어 되기 때문에 그 정도 때문에 충분히 쓸 수 있는 내용이 나오고, 수납 공간 한번 열어봐 주시죠.
네. 네. 한 칠백에서 한 구백 정도 될 거예요. 네.
엄청 많.
아직 좀 제작 중이라 감안하고 보십시오.
네.
이제 출고 대기 중이라 조금 마감 부분들이 깨끗하네요.
수납 공간을 보시면 저 끝까지. 네.
네. 자, 요렇게.
몇 개예요? 지금 여기까지 하게 되면 지금 이게 여기다 한번 열어봐 주시죠.
어, 네, 둘. 네.
네. 좀 많네요.
열 개가 넘는 것 같은데.
네, 좀 많네요. 제가 봐도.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뭐 각종 소모품들, 뭐 컵이라던가 뭐 그런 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캠핑을 할 공간을 자기 자체 짐 빼고도 많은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다 넣을 수가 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특히나 이쪽 공간을 컸기 때문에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죠.
네. 네.
자, 그리고 냉장고 중요한데, 자, 지금 냉장고 두 개, 이거 캐리어 이거는 지금 냉동고인가요?
네. 네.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냉동고. 저 같은 경우는 냉동고로 써요.
냉동고. 음,
얼음을 사가지고 넣게 되면 대략 한 열여덟 개, 열아홉 개에서 이십 개 정도 들어가고요.
얼음 많이 필요하죠. 네.
예, 얼음이 많이 들어가요, 여름에는요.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기존에 우리가 쓰던, 어, 위는 냉장.
냉장.
네.
네.
아래는 냉동.
냉동.
예, 냉동, 냉동 쪽으로 많이 치우쳤어요.
음,
또 저희 고객님들이 요즘에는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뭐 소떡소떡이라든가 뉴욕 핫도그, 뭐 칠면조 샐러드 등 뭐 탕후루까지 다양한 어떤 음식들을 하고 계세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냉동고가 많이 필요하죠. 냉동식품이니까.
처음에 대표님이 푸드 캠핑카 처음 만들었을 때는 커피 위주로 가다가 지금은 이제 다양한 제품으로 여기에 설치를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사진처럼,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뭐 불판도 나오고 튀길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 그렇게 되는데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네. 그렇죠. 더 좋은 상황이 나왔죠.
어, 어,
얘는 지금 두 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쪽에다 튀김기를 놔도 되고 이쪽에서 떡볶이를 팔아도 되고 불판을 놓고 이쪽에서는 뭐 튀김을 해도 되고 지금 저 앞에 있는 차 같은 경우는 닭꼬치 차량이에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빨개요.
알겠습니다. 국내 일 호입니다. 푸드 캠핑카로 승인받은 회사는 이제 스페이스 캠핑카가 유일한데, 자, 위에 또 벨에어 루프형 에어컨도 설치가 달려 있고요.
그렇죠. 음. 네. 네, 이번에 에어컨을 베레오로 바꿨습니다.
네, 난방 같은 경우는 사실 물속 히터가 들어가서 디 파이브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바닥 난방 뜨끈뜨끈하게.
네. 네.
벙커 쪽은 어떤가요?
벙커 쪽은 따뜻해요.
여기는 그냥 그러면 뭐 온, 아, 온수매트 안 쓰고, 아, 디씨 장판으로.
예, 디씨 장판 쓰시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네. 저는 복잡한 거 싫어해서 바닥만 그 베바스토 온수매트하고 이거는 이제 디씨 장판 쓰시면 뭐 열두 시간 정도 따뜻하게.
음, 뜨끈뜨끈해도. 음. 베바스토 디 파이브이기 때문에 온수, 히터, 바닥 난방까지 세 개가 다 되는 겁니다.
네. 네. 바닥까지 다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난방은 문제 없게끔. 사실 뭐 이제 캠핑카의 난방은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아도, 네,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요. 음. 네.
자, 그리고 위에 루바 처리로 고급스럽게 좀 마감을 했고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생산 기간은 대표님 주문하면 얼마나 걸리죠? 차량이?
저희 지금 주문하시면 유월 달이거든요.
네. 아,
지금 현재 유월 달까지는 계약이 차 있는 상태고, 네.
아, 이제, 이제 십이월인데 육 개월을 기다려야 돼요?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중요할 것 같아요. 한번.
가격은 저희도 고심 끝에 기존에 판매되는 차량이 일억 삼백이었었어요.
네. 음.
문이 그 듀얼창이 하나였을 때 지금 이제 듀얼창이 두 개로 바뀌면서 저희 같은 경우는 물펌프가 두 개 들어가요.
아, 이쪽에.
아, 네네. 물펌프가, 어, 좀 물이, 문을 열, 열어, 예, 예, 예.
아까 열어놔서 그렇죠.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물펌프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요.
어, 이렇게.
제가 이번에 장사를 해보니까 물펌프가 하나 고장이 나니까 하나가 대처가 안 돼요.
네. 음, 음, 아, 그럼 물도 뭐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물펌프 두 개를 넣습니다. 네. 네, 네.
정수기 달려 있고요.
정수기는 이제 커피를 하시는 분이시라면 저희가 커피 업체랑 협력을 해서 머신기를 들여놓으면서 정수기는 무료로 장착.
음, 음,
네, 저희 회사에서는 하지 않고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도 수납이에요.
이제 다 수납. 네, 수납이요. 수납을 좀 많이 갖췄어요.
엄청 많네요. 여기도 수납이네요.
네, 서랍장.
네.
그리고 이제 또 전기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코너 코너마다 전기 콘센트를 계속 예, 많이 만들어 놨고요.
음, 콘센트가 다 들어가 있고 컨트롤 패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공간, 네.
네.
뭐 두 명이 쓰시기에 캠핑 장사하기에 뭐 충분한, 네.
물이 없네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난 봄에 나가신 분인데 이번에 고성에서 장사하시는데 언니, 아들 다 와가지고 네 명이 장사하셨대요. 그분은 이제 커피를 팔아요.
음, 음, 어.
커피를 파는데 네 명이 장사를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달 동안. 좀 많이 벌었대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에요. 저희 고객님들한테 한번 여쭤보시죠. 같이 나가서 장사하시던 고객님들이세요.
안녕하세요. <coughs> 잠깐만 이쪽으로 오시죠. 원래 인터뷰 계획이 없었는데, 네.
네, 얼떨결에 오신 김에
네.
장사를 이제 스페이스 캠핑카로 이제 지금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수익이 좋습니까?
네.
이것이 지금 인터뷰 예상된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는 건데 어떻습니까?
어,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 처음에는 뭐지, 저기,
음,
전국 노래자랑부터
전국 노래장부터 시작해서,
네.
커피 장사로.
예, 컵장도 시작하고,
어, 출근 언제 하신 거예요?
팔월 중순에, 예,
올해 팔월, 지금 구월, 시월, 십일월, 이제 십이월, 십일월
네.
예, 예, 예,
말이니까 몇 개월 안 됐네요. 어, 얼마 보셨습니까? <laughs>
제가 커피 장사 하시는 분을 소떡소떡으로 바꿔버렸어요.
네. 아,
소떡소떡하고 뭐 팔았죠?
예. 소떡소떡하고, 그, 농수세제하고, 그, 치즈구이하고 이런 거 팔았어요.
네.
예, 예.
아, 커피 안 파시고, 어,
그래서 경남, 아니다, 아니다, 강원도 고성 가가지고,
얼마 벌었어요?
네. 하루 매출만 이게 하루 매출 대략 그냥.
솔직히, 솔직히,
하루 매출?
네.
솔직히.
하루에 많이 팔을 때는 한 이백팔십만 원 팔았어요.
어, 재료비 빼면 대략 얼마 남아요?
재료비 한 이십오 퍼센트 빼고, 남은 칠십오 퍼센트 마진하고, 예.
어, 마진이에요? 그럼 며칠 정도 하신 거예요?
한 달에 했어요.
아, 그럼 대략 <laughs> 계산이 되는 것 같은데요?
구월, 예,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했어요.
어, 그리고 나머지는 기간은 어떻게 하세요? 장사 안 하시는 기간에.
장사 안 할 때요?
네.
장사 안 할 때야 뭐, 놀러 다니고,
놀러 다니지 뭐.
어, 또 캠핑카도 충분히 되니까.
뭐. 어, 그럼요.
네.
거기서 많이 파신 분들은 시, 십육 일에 한, 한 삼천, 한 육백.
네. 삼천육백이요? 매출이?
예, 예.
우리 커피차는.
우리, 그, 저기, 우리 거는 대표님 그, 한 삼천, 한 팔백?
보통 천 단위네요. 근데 그게 제가 궁금한 게 많, 많은 분 댓글 달아요.
음.
그게 장사가 쉽지 않다.
예.
어? 말이 그렇지 그건 되는 사람만 되는 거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쨌거나 뭐 노력하기 나름이지 뭐요. 그 뭐 대표님을 연결해 준 것도 있겠지만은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음, 네.
음.
어, 그 정도만 하면 가능하다.
그러면, 그러면 가능하죠.
아, 나중에 대표님 차가 너무 많아지면 <laughs> 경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요. 올해 같은 경우는 행사 보낼 사람들이 없었어요.
어, 그 정도예요?
네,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월 달만 해도 뭐 십사, 십오, 십육, 뭐 금토일 같은 경우는 네 군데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 한 팀밖에 못 넣었어요.
어,
네, 일자리는 많아요. 앞으로도 많을 거예요. 당분간은.
대표님이 행사 연결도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어, 소개받고 나가신 거예요?
연결해드리죠.
예, 소개받고 나가죠.
아, 그렇게 해서.
예.
알겠습니다. 또 어려운 자리인데 말씀해 주셔서 쉬운 얘기가 아닌데 사실 그죠?
아, 예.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잘 벌어요.
잘 들어봤습니다.
네네.
이건 뭐 백 퍼센트 리얼한 얘기니까 꾸며낸 게 아닙니다.
네네. 아, 저쪽에 계시면 또 뉴욕 핫도그 파시는 분도 있어요. 그분 같은 경우도 제가 커피 하지 말고 그냥 뉴욕 핫도그 한번 해봐라.
아, 핫도그도 팔고. 음.
그래가지고 뉴욕 핫도그하고 탕후루를 하시는데 성공한 케이스죠. 지금 너무 재밌어 하세요.
이건 아까 레인보우. 네, 레인보우로 하겠습니다. 색깔 이렇게 어, 예쁘장한데 동일한 구조입니다.
네네. 네.
wrapping만 다른 거예요.
그렇죠.
그건 다르고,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만 달라도, 외형만 달라도, 아, 여기는 이제 벙커가 더 예쁘게 나와 있네요. 저렇게, 이렇게 꾸며지는 거거든요. 네, 색깔만 달라도 차가 확 달라지는 느낌. 근데 요거 말고 여기 보시면 이제 walnut도 있더라고요.
아, 예.
가구가 화이트가 아니고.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walnut으로 지금 만들어 봤어요.
네, 이거 지금 제작 중인 차량인데
네, 이제 제, 어, 금요일 날 올렸어요.
가구가 이렇게, 네, 어, walnut이라 그러죠.
네.
우리가 말하는, 네, 그렇게 만들어지는, 네, 차량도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직 전기가 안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모델, 가구가 walnut 그리고 이제 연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 모델 있고, wrapping은
네. 네. 이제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정한 wrapping은 있죠. 자, 얘네 같은 경우는 색깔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장사해 보니까 일단은 차는 눈에 확 띄어야 돼요.
음,
그래서 약간 상업적으로 해서 눈에 띌 수 있게 좀 예쁘게 색깔은 변형이 가능합니다.
음, 네, 네.
네. 저 뒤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원하시면 좀 점잖한 쪽으로 원하시면 저쪽으로 좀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창문을 지금 폴딩 도어 두 개를 닫아버리니까 그냥 캠핑카 느낌이에요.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닫은 모양, 열은 모양, 이렇게 동일한 모델이지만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아마 국내 어, 푸드 캠핑카로서는 일 인 일 위 업체, 네, 스페이스 캠핑카의 알렌시아 푸드 캠핑카 살펴봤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스페이스 캠핑카 전화번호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공삼일 삼이이 삼삼오공입니다.
네, 여기 차량 보시려면은 공장으로 와야 되잖아요.
네, 미리 예약을 해주셔야 돼요.
네.
제가 오전에만 있고 오후에는 거의 바깥에 나가 있습니다.
어, 음, 알겠습니다. 검색창에 스페이스 캠핑카만 쳐도 나오니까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